다음 한혜진, 기성용 커플 보겠습니다. 익히 잘 알려진 대로 한혜진은 딸 부잣집, 그것도 세 자매 모두 미모가 몹시도 출중한 집안의 막내딸인데요. 게다가 지난 이천십 년 큰언니와 결혼한 형부가 배우 김강우라는 건 익히 잘 알려진 사실.
병원에서 아버지가 숨을 거두시고 저희는 세 자매가 이렇게 나란히 엄마까지 이렇게 병원에서 멍하니 앉아있을 때 형부가 너무 고생하고 생전에 아빠 아프실 때도 너무 잘했고 저런 사람이 우리 집에 왔지 진짜 너무 감사하죠.
그렇다면 김강우보다 무려 열한 살이나 어린 손아래 동서 기성용의 가족은 어떨까요?
국가대표 십칠 세 감독을 했고, 김동진이, 김두현이, 영광이, 그 애들이 이제 어.
최성구, 김동진, 예, 대현이, 영광이, 예.
내가 십칠 세 때.
알고 보니 타고난 태릉인 핏줄인 기성용. 그의 아버지 기영옥 씨는 축구선수 출신으로 금호고, 광양제철고 체육교사를 거쳐 현재 광주시 축구협회장을 역임하고 있으며 어머니 또한 과거 사격과 육상선수로 활약했던 분이라고 하는데요.
팔백 미, 사백 트랙 두 바퀴 도는 거. 성용이 그 프리킥이 내가 그 사격 조준하면 딱 봐야 되잖아요. 아. 거기서부터 나온 거예요.